병역의 의무를 수행하는 모든 청년은 반드시 신교대에서 조교를 만난다. 우리를 한 명의 군인으로 만들어준 고마운 혹은 얄미운 조교들, 기억나는지? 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안드레 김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구라 없이 실화 백 퍼센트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안드레 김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자분의 사연이니만큼 무례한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김대현. 이천 년 시월 군번으로 일 사단 신교대에서 조교로 복무했다. 신교대 조교가 되기 위해서는 연구 강의라는 시험을 총 열 번 통과해야 한다. 교본은 무려 오백 페이지. 이걸 통과하기 위해 매일 두 시간씩 연등을 하고 근무까지 서야 하니 하루에 다섯, 여섯 시간밖에 잠을 못 잤다. 조교가 꿀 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쉽지 않다. 뭐 제일 빡센 부대는 바로 내가 복무한 부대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 새로운 훈련병들이 들어왔다. 일 주차에는 제식훈련 및 군법교육, 이 주차 화생방 및 경계, 삼 주차 사격, 사 주차 수류탄, 오 주차 총검술, 육 주차 각개전투와 유격 및 행군, 그리고 칠 주째 퇴소 및 입소 준비. 이 일정이 열 번 정도 반복하면 나도 저 공익들을 따라 집에 갈 수 있다. 교육을 나가면 교관인 소대장이 전체 훈련병을 대상으로 담당 과목을 가르친다. 그때 조교가 교관 옆에서 자세 시범을 보여준 뒤 조를 나눠 세세하게 첨삭 지도를 해준다. 훈련병들은 스무 살 이상의 성인들이고 분명 사회에서 잘 나가는 놈들이었을 텐데 머리 빡빡 밀어넣고 군복을 입혀놓으면 이상하리만치 어리버리해진다. 이런 어리버리한 녀석들이 자대에 갔을 때 고참들에게 최대한 갈굼을 덜 받는 이등병으로 만드는 게 바로 우리가 하는 일이다. 이십삼 번 훈련병 열외. 이십삼 번 훈련병 열외. 일정 수준에 못 미치는 훈련병들은 뒤로 열외시켜 개인 과외도 시켜준다. 아, 오해 마라. 얼차려가 아니다. 진짜 일 대일 과외 선생님처럼 따로 불러 세세하게 알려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무리 집체교육 시 교관이 몇몇 훈련병에게 질문하면 안 배웠습니다. 으, 젠장. 분명히 자세히 가르쳐줬는데 차라리 모르겠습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라면 한 번 더 가르쳐줄 텐데 안 배웠다니. 내가 그렇게 제차 삼차 강조했잖아. 조교 엿먹이는 법 참 쉽죠잉? 저녁 식사 후 내무반에서는 편지도 쓰고 휴식도 취하며 취침 전까지는 편안하게 풀어준다. 자식들 좋은 시간 많이 즐겨라. 너희는 자대 가면. <laughs> 그렇게 무난하게 조교 생활을 하던 중 옆 이중대에서 입소주차에 훈련병 한 명이 사라졌다. 당연히 부대 전체가 뒤집혔다. 신교대에서 탈영이라니 처음 있는 일이다. 아직 전우조가 편성되기 전이고 훈련병끼리도 서로 친해지기 전이라 오로지 조교에 의해서만 인원 통제를 하던 기간, 갓 전입해온 이등병 조교가 인원 파악을 했는데 여기에서 실수가 있었던 듯했다. 결국 오후 일과 시작되고 나서야 훈련병이 사라진 것을 알게 된 것. 대대 전 기간병이 부대를 샅샅이 뒤졌지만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차라리 다행이다. 시체 나오는 거 아닌가 해서 엄청 쫄았었다. 다음날 사라진 훈련병의 집에서 사단으로 연락이 왔고 탈영한 지 이틀 뒤 그 훈련병은 군종스님의 차를 타고 신교대로 복귀했다. 저기 여자친구도 보고 싶고 모든 게 다 낯설어서 나중에 다시 오려고 집에 갔는데요. 아니, 갔습니다. 아, 이런 미친. 군대가 장난이야? 그런데 어떻게 탈영한 거래? 아, 그게 말입니다. 매일 아침 우리 부대에는 짬 아저씨가 짬을 수거하러 방문한다. 우리 신교대와 붙어있는 전차부대와 화학부대까지 돌기 때문에 짬통을 여러 개 싣고 다녔다. 빈통에 몰래 숨어 위병소를 통과한 뒤 택시를 잡아타고 청주까지 갔다고 한다. 와, 짬통에 들어갈 각오로 군생활하면 진짜 잘할 텐데. 다행히 조교나 간부들에 대해 나쁜 말은 나오지 않았다. 그도 그럴 것이 막 입소한 훈련병에게 특별한 일이 있을 턱이 있나. 그리고 훈련병을 상대로 구타 및 가혹행위는 절대 하지 않는다. 선임 기간병이 후임 기간병을 조지는 일은 종종 있지만 말이다. 그 후 이 훈련병은 영창 대신 신교대 의무중대에서 이 주간 대기하다가 우리 삼중대가 새 훈련병을 받는 시기에 맞춰 우리 중대로 전입을 왔다. 입대일은 그대로 기수만 뒤로 밀린 것. 영창을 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역일은 그대로다. 와, 이런 일도 있네. 사고를 쳤는데 상황이 오히려 좋아졌잖아. 이게 말이 돼? 그 뒤부터 짬 아저씨의 트럭은 안까지 들어오지 못하고 짬통을 위병소 근처까지 옮기는 것으로 바뀌었다.
야, 그놈 보고 옮기라 그래. 아이, 짜증나, 씨.
종종 짬장이 신경질 냈던 것이 기억난다. 우리 중대로 온 이놈은 관리병사로 지정되어 웬만하면 노터치, 나름 편하게 지내다 후임될 녀석하고 함께 자대로 갔다.
같이 가는 저놈 안 됐지 말입니다.
그러게, 지금이야 서로 낄낄거리고 잘 지내도 자대 가면 고참이잖아. <laughs> 엿같지. 그러던 중 내가 병장 이호봉 때던가 무더운 여름 당직 부관 근무를 서는 날로 기억한다. 내가 속한 삼중대는 경계지역으로 탄약고를 맡았다. 낮에는 교육이 없는 조교 두 명이, 그리고 밤에는 조교 한 명과 훈련병 두 명이 한 조로 경계 근무를 선다. 그날 새벽 사단 기동대에서 야간 침투가 들어왔다. 이 사단 기동대 놈들은 영점 사격장 쪽 철조망을 커터기로 끊고 들어와 탄약고 철조망까지 모조리 끊어버리고 폭파 딱지를 붙이고 사라졌다. 또 한 번 부대가 난리가 났다. 경계에 실패해서 아니다. 여기는 신병교육대다. 일반 야전 부대와는 상식 자체가 다르다. 개빡친 대대장님이 기동대에 전화를 걸어 고함을 치셨다.
야, 이 삐 새끼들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신교대 왜 기어들어와? 어? 얘가 야전인 줄 알아?
여긴 전쟁 나도 교육하는 것이야! 그렇다. 여긴 구일일 테러 시 전군 진돗개 발령했을 때도 평상시와 똑같이 교육했다. 물론 경계에 실패한 책임은 피할 수 없다. 일반 야전부대 같았으면 근무자는 영창감이다. 하지만 훈련병을 영창 보낼 수는 없고 기간병만 영창 보내자니 형평성 논란에 휘말린다. 더더군다나 훈련병들과 함께 투입된 기간병은 분대장을 갓 따른 소대 이등병이었다. 결국 우리 막내는 간부회의를 통해 징계 차원에서 기동대가 망가뜨린 철조망 보수를 감독하는 일에 투입됐다. 그럼 보수는 누가 했냐고? 우리 기간병들은 교육 때문에 시간이 없으니 당연히 사단 기동대 놈들이 와서 했다. 뜨거운 여름, 영점 사격장은 높은 언덕에 있다. 그것도 계단을 엄청 올라가야 하는 곳. 자재를 짊어지고 땀 뻘뻘 흘리며 기동대 아저씨들이 뺑이를 쳤다. 쟤네 우리 부대 타격 성공했다고 좋다고 축배 들었을 건데 꼴 좋지 말입니다. 야야, 저거 봐라 저거. 마음고생이 많았던 우리 막내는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아저씨 이거 쓰면 안 돼요. 아 다른 자재 다시 가져와요. 아저씨들 때문에 이게 뭔 고생이에요. 그냥 넘어오면 되지 왜 철조망은 끊고 난리예요. 예? 다시 가서 가져와요. 아, 아 빨리요. 알고 보니 그날 들어왔던 기동조장도 우리 소대장 알오티씨 뒷기수여서 고작 이등병이 기동대원들에게 화풀이하는 걸 막아줄 수 없었다. 그러기에 잘 보고 들어왔어야지. 훈련병들이 입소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다. 그건 바로 친인척 조사다. 보통 고위급 자제들이 입소하면 간부들이 사전에 알게 되지만 간혹 보고되지 않거나 조용히 입소하는 경우가 있다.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 조교들이 한 번 더 확인한다.
자기 친척 중 예비역은 장성 이상, 현역은 중령 이상. 손들어. 조사하면 다 나와.
만약 해당되는 인원이 있으면 중대장에 의해 특별관리 대상이 된다. 혹시라도 생각지 못한 부조리가 가족들에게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조교들도 긴장 타야 했다. 내가 일병 삼호봉 때 할아버지는 예비역 쓰리스타 장군, 아버지는 현역 투스타인 별수저가 입소했다. 이 별수저가 중대장 훈련병을 맡았고 입소 선서를 했다. 보통 신병 입소식은 대대장이, 퇴소식은 부사단장이 사열을 받는다. 사단장은 행차하지 않는다. 하지만 별수저가 입소 선서를 한 날에는 사단장이 왕림하셨다. 사단장뿐만 아니라 사단 본부의 고위급은 다 온 것 같았다. 앞줄 자리가 부족해서 대대장이 뒷줄에 빼꼼 껴 있었다. 이 훈련병은 거의 매주 대대장실로 불려갔다. 훈련병은 혼자서 영내 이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짬이 비리비리한 내가 데려갔다. 대대장실에는 훈련병의 어머니와 여친으로 보이는 민간인들이 음식을 바리바리 싸들고 기다리고 있었다. 아... 원래 훈련 기간에는 면회는 허용되지 않는다. 이 녀석은 한밤중 자주 소대장실에서 한동안 머물다 나왔다. 아마도 소대장이 몰래 휴대폰을 쓰게 해주는 것 같았다. 모든 훈련병은 동등하다. 개나 줘버려라. 그딴 거 없다. 부모나 친인척의 계급에 따라 훈련병의 계급도 나뉜다. 퇴소할 때까지 아무도 별수저를 터치하지 못했다. 덕분에 그 기수는 아주 편한 생활을 했다. 사격 열애자도 수준 미달자도 절대 얼차려주지 않았다. 왜냐면 그 훈련병만 특별 대우할 경우 기수 내에서 불만이 생겨 상급부대에 찌르면 나중에 곤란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기수 전체의 훈련 강도를 그 훈련병 기준에 맞추고 전체의 난이도를 함께 낮춰준다. 당연히 갈굼 얼차려 절대 금지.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조심스럽게 했다. 돈 없고 백도 없으면 줄이라도 잘 서야 한다. 이건 진리다. 신교대에 입소할 때는 겁먹은 눈, 얼타기 일쑤였던 아이들이 교육줄을 거듭할수록 제법 군인 티가 났다. 새로 들어오는 옆중대 신병들을 보면서 꼴에 선임병이라고 눈에 힘 빡 주고 쳐다본다. <laughs> 웃기는 놈들. 종교행사 때 만나면 조용히 갈구기도 한다. 원래 타중대 훈병끼리는 대화 금지다. 칠 주차 퇴소식이 끝나면 조교들도 훈련병들에게 땡땡땡 이병으로 불러준다.
짝대기 하나를 달면 모두 군생활이 끝난 것처럼 기뻐한다. 자식들, 진짜 군대는 이제부터 시작이야. 각 자대에서 픽업이 올 때까지 피엑스도 갈 수 있고 전화도 흡연도 마음껏 할 수 있다. 이제 곧 떠날 아이들이니 통제 범위를 이탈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터치하지 않았다. 내가 총 열 기 쓰던가 열한 기 쓰던가 교육시키면서 각계각층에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났다. 물론 고등학교, 대학교 동기도 만났다. 아직 짬이 되지 않는 조교지만 몰래 불러 그들에게 약간의 편의를 제공했다. 담배와 간식, 전화시켜주기, 힘든 작업 열애 등. 만약 나처럼 짬 안 되는 조교가 몰래 시켜주다 고참에게 걸리면 개박살난다. 나는 떨리는 마음으로 큰맘 먹고 혜택을 준 건데 나중에 전역 후 학교에서 만났을 때 별로 고마워하지 않았다. 아니, 기억조차 못했다. 그렇다고 타 훈련병과 똑같이 대하면 평생 원수가 되기 때문에 차라리 아는 사람은 안 만나는 게 속 편하다. 전역 후 사회 여러 곳에서 나는 내가 교육한 훈련병들과 마주쳤다. 심지어 호주로 유학을 갔을 때도 만났다. 나는 그들을 기억 못하지만 그들은 나를 기억했다. 먼저 말 걸어주고 아는 척해줘서 고마웠다. 조교 시절 자대 가면 갈굼당하고 힘들 텐데 나는 훈련병들에게 최대한 친절하게 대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다. 자대에 배치받은 훈련병들에게 고맙다고 편지가 오기도 했다. 그때 답장 못해서 미안해 얘들아. 모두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전진! 드디어 십팔 년 만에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병장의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보는 왜 김창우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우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우는 어떤 고문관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육육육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육육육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